남녀 관계를 게임으로 생각한다면 이전에 못 만나봤던 급의 예쁜 여자들한테도 호감이 나올 거예요. 그 여자들이 갑자기 고백한다거나 좋아하는 티를 팍팍 낸다거나 당신에게 관계를 자꾸 정립하려 한다거나 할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 대하는 게 쉬워지는 핵심을 꿰뚫는 그런 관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많은 남자들이 여자와 소통해서 망하죠. 여자와 소통 자체를 좀 어려워합니다. 그러니까 제 주변 남자들만 해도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여자랑 대화하는 게 힘들다, 뭐 어디까지 맞춰줘야 될지 모르겠다, 여자 대하는 게 어렵다, 잘 보여야 하는 게 싫다, 이러고서는 맨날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되는 방법 뭐 이런 것만 찾아다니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건 단순히 방법의 문제는 아닙니다. 여자와의 소통을 바라보는 그 인식이 잘못된 거예요. 인식을 정확히 해야 뭘 해야 할지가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인식을 바꾸는 게 오히려 잘 되는 빠른 길이에요. 여자랑 소통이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인식을 바꿀 새로운 관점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자 대하는 게 쉬워질 거예요. 그 관점을 완전히 받아들이면 당신이 생각지도 못했던 급의 예쁜 여자랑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럼 핵심 개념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여자랑 의사소통하는 과정, 이걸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용어는 아니에요. 30년 전쯤 미국에서 만들어져서 넘어온 겁니다. 이걸 처음 들어본 분도 있을 거고 이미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자와의 의사소통을 왜 게임이라고 부르는지 이걸 대부분은 모르고 있을 거예요. 아무 이유 없이 게임이라고 부르는 게 아닙니다. 여자를 대하는 것, 이게 진짜 게임이랑 유사하기 때문이에요. 게임이란 참가자들이 상대방의 행동이나 반응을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결정하는 것, 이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요약하자면 승리라는 목표를 위해서 상대방의 전략을 이기는 전략을 짜는 것. 근데 전략을 짜려면 게임이 성립하는 기본 규칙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다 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그런 주먹구구식 말고 참가자가 임의로 깰 수 없는, 그러니까 범용적으로 적용되는 기본 규칙을 말하는 거예요. 이 기본 규칙이라는 게 있어야 게임이 성립되고 또 전략이라는 걸 짤 수 있어요. 근데 전략이라는 게 나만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당연히 상대방도 전략이 있겠죠. 그래서 이 기본 규칙과 상대방의 전략을 알고 상대방의 전략을 파괴하는 전략을 쓸 때 비로소 목적을 달성하고 승리를 가져올 수 있어요. 총싸움 게임을 예로 들어볼게요. 게임의 기본 룰은 공격, 수비팀이 나뉘어져서 공격은 시간 내에 상대방의 점령지를 점령하면 승리, 수비는 자신의 점령지를 지키기만 해도 승리입니다. 뭐 상대방을 다 죽이면 상대 임무를 수행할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승리겠죠. 자, 당신이 공격팀이라면 수비팀의 전략을 알아야겠죠. 수비팀은 시간 동안 방어만 하면 이기니까 굳이 먼저 나갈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 공격팀이 올만한 길목에 숨고 공격팀이 보일만한 위치를 미리 조준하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게 수비팀의 평범한 전략이죠. 거기에 맞춰서 공격팀은 뭐 연막을 던져서 시야를 가리고 들어가든가, 상대 스나이퍼를 최대한 먼저 제거하든가, 아니면 뭐 무식하게 한 점 돌파를 하든가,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전술을 짤 수 있겠죠. 그리고 승리할 경우 경험치나 레벨업 보상을 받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게 게임이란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여자 남자가 서로를 유혹하는 것과 사실 꽤 비슷합니다. 남녀관계가 게임이라면 규칙은 무엇일까요? 바로 남자 그리고 여자의 본능입니다. 본능은 정해진 규칙입니다. 아, 난 앞으로 먹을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 돼야지. 난 앞으로 섹스를 안 좋아하는 남자가 돼야지. 인간의 본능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성관계에서 남자와 여자의 본능도 마찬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남자는 공격, 여자는 수비와 비슷한 느낌이죠. 여러 본능 중에서 쉽게 요약할 수 있는 한 가지씩만 예를 들어볼게요. 여자는 낮은 가치인 남자는 허락하지 말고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만 허락할 것. 그리고 남자는 최대한 많은 여자에게 유전자를 퍼뜨릴 것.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 여자의 전략은 최대한 거르면서 이 남자가 가치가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높은 가치를 여자한테 보여줘야 돼요. 근데 당신이 현재 가치가 낮으면 어떻게 할까요? 포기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전략을 바꾸면 되죠. 높은 가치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높은 가치를 가진 사람이 하는 행동을 해서 기만하거나 추후 높은 가치를 획득할 수 있는 자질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게임의 규칙을 아니까 전략을 유연하게 바꿀 수 있는 거죠. 이처럼 남녀관계도 본질적으로 보면 게임과 같습니다. 즉 남녀관계를 게임으로 생각한다면 게임의 룰과 여자의 전략을 파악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내가 주도적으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전략을 써서 승리하면 목적을 달성하고 여자의 마음이나 몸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자랑 의사소통을 잘하고 싶다면 게임을 잘하는 방법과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근데 보통 남자들이 여자와 의사소통이 망하고 또 사귀고도 끌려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남녀관계를 게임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면접으로 접근하기 때문이에요. 면접이라는 게 일단 갑을 관계가 존재해요. 게임은 시작할 때 조건이 다 동등하잖아요. 면접은 동등한 수평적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규칙이라는 게 동등하게 적용되는 이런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요. 갑이 일방적으로 정합니다. 여기서 을은 어떻게든 갑의 기준에 들어서 선택받으려고 하겠죠. 이게 면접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랑 게임을 해서 이기려고 가는 그런 마인드가 아닌 여자의 마음에 들어서 선택받으려는 마인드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당연히 아, 나 땡땡이한테 면접 보러 가야지 이러고 가는 남자는 없습니다. 이런 남자들은 본인이 면접 보러 간다는 마인드로 가는 줄도 모르고 가요. 근데 딱 보면 티가 납니다. 편한 마인드로 친구들이랑 게임하러 PC방 갈 때랑 정장 차림으로 넥타이 메고 면접 보러 갈 때랑 대충 봐도 차이가 많잖아요. 겉으로 봤을 때뿐만이 아닙니다. 마인드랑 자세 그리고 전략 자체가 달라요. 남녀관계에서 여자의 기준에 맞추려고 정보를 캐내고 여자가 자기 기준에 안 맞는다고 하면 일단 맞추려고 하는 이런 행동을 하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자 호감 신호, 뭐 여자가 좋아하는 옷, 여자가 좋아하는 선물 이런 것들 검색하고 알아보는 게 여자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기준이라는 게 말했듯이 여자가 정한 주관적인 기준이에요. 문제는 이 기준이 여자가 지 기준도 모르고 제멋대로 정한 거라 실제 여자의 이상형과 차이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본능과는 상관없는 잘못된 기준이에요. 그러니 이렇게 여자한테 맞춰주는 건 게임이 아니고 면접입니다. 어찌저찌 합격해도 그냥 여자한테 sweet하게 다 맞춰주는 그런 찌질 베타남이 되는 거예요. 여자의 몸과 마음을 제대로 얻는 게 아니에요. 결국 여자는 다른 알파남이랑 떡치러 가겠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관점으로 남녀관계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게임하러 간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 돼요. 여자 잘 만나는 남자들은 정확히는 몰라도 이 관점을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내추럴들은 자기만의 스타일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 스타일대로 게임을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제부터 여자 만나는 행위를 진짜 게임하는 것처럼 대해야 됩니다. 게임의 기본 규칙을 숙지하듯이 여자의 말이나 낭설이 아닌 정확한 규칙을 숙지해야 돼요. 그 규칙과 여자의 전략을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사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력 발휘를 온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아 이거 게임이구나 한다고 그렇게 바로 생각되지는 않을 겁니다. 세상 일이 그렇게 다 쉽게 풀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여자 만나는 건 게임이구나 라는 관점을 올바르게 잡기 위한 세 가지 마인드셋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자 만날 때 이 세 가지를 마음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럼 이전보다 훨씬 더 편하게 행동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당신의 생각이 된다면 그때는 진짜 여자가 너무 쉬워질 거예요. 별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왜 잘 되지? 아, 이렇게 쉬운 걸 왜 못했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별거 안 했는데도 잘 되는 이유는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행동의 원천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생각만큼이나 행동, 뭐 방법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행동할지도 같이 공부하긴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생각을 바꾸는 게 먼저니까 구체적으로 여자를 유혹하는 방법은 하단 URL 클릭하시고 프리미엄 무료 강의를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곧 오픈한데 거기서 5시간 동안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세 가지 마인드셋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이기면 보상, 지면 경험치. 여자를 만날 때 멘탈이 중요한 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자, 이기면 보상, 지면 경험치, 이렇게 생각하면 멘탈이 좋아져요. 근데 생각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맞는 말이에요. 자, 면접처럼 여자를 만나면 떨어져도 문제고 합격해도 문제입니다. 떨어지면 또 다른 여자한테 맞춰줘야 하니까 다른 여자 공부를 또 해야 돼요. 공감해주면서 정보 캐고 지루한 얘기하고 이것만 계속 하는 겁니다. 근데 합격해도 문제예요. 여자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착실히 하나하나 맞춰줘야 합니다. 갑을관계가 지속되는 거죠. 근데 게임은 이겨도 이득, 져도 이득입니다. 게임은 이기면 보상을 얻잖아요. 여자도 섹스, 사귐 등의 보상을 얻습니다. 하지만 졌을 때는 뭘 얻죠? 경험치를 얻습니다. 이 경험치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경험치가 쌓이면 못 배웠던 스킬도 배우게 되고 또 못 잡았던 몹도 잡게 되죠. 이렇게 경험치를 모아서 레벨업을 하면 다음엔 못 이겼던 여자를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아, 내 수준은 조금 어렵더라도 일단 해봐야지 라는 도전 정신이 일어납니다. 여자가 예쁘거나 경쟁자가 많아도 포기를 안 해요. 이런 멘탈 관리와 도전이 결국 실력 향상을 가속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기면 보상, 지면 경험치라고 생각하세요. 두 번째, 게임은 공략집이 있다. 게임에는 패치라는 게 있죠. 이 패치 때문에 밸런스가 매번 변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핵심 과제는 변하지 않잖아요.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상대 건물 다 파괴하면 이기고 철권 같은 격투 게임은 상대 HP를 0으로 만들면 이깁니다. 그래서 게임마다 이런 전반적인 핵심 과제와 해결 방법을 알려주는 공략집 있죠. 남녀 관계도 똑같습니다. 공략집이 있어요. 여자가 바뀌고 여자의 취향이 바뀌고 또 남녀 관계 트렌드가 바뀐다고 해도 이 핵심 과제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엔 게임에서 졌어요. 근데 진 후에 공략집을 보고 못했던 부분에 대한 공략법을 익히면 다음에는 이기는 겁니다. 이런 개념을 알게 되면 멘트 몇 개 찾아서 그때그때 어떻게든 막 상황 모면하는 그런 미봉책을 쓰지 않아도 돼요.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를 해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략과 전술이 중요하다라는 상위 차원의 문제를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식이 되면 단순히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이렇게 멘트 수집하는 단계를 넘어서게 됩니다. 만약 지금 당장의 공략집이 필요하다 싶으면 하단 URL 눌러서 유혹의 전략을 무료로 다운받아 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공략집을 통해 남녀관계의 핵심을 알게 되기만 해도 당신의 행동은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세 번째, 안 즐겁다면 잘하고 있는 것. 게임은 즐기려고 하는 거다 라는 얘기가 있죠. 근데 즐기면서 게임하는 사람들의 실력은 대부분 이 두 가지 중 하나에 속합니다. 첫 번째, 1% 미만 최상위층. 두 번째, 중하위층. 자, 1번은 뭔가를 엄청 해서 초월한 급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그걸 제외하면 대부분의 즐기는 상황은 2번에 속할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은 상위권 이상으로 가려면 그냥 즐기면서 하는 것만으론 어렵다는 겁니다. 혹시나 여기서 야, 그건 다 재능이야, 타고난 대로 살아야 한다, 이런 패배자 마인드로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뒤로 가기 누르시고 그냥 평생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무언가를 잘해본 경험이 있으면 뼈저리게 느끼실 텐데 재능이나 운만으로 올라갈 수 있는 한계는 생각보다 낮아요. 그래서 뻔한 얘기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고민하는 시간은 필수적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게임의 실력을 올리려면 규칙에 대해 이해를 해야 하고 전략을 잘 짜야 하고 여자랑 게임을 뛰어보고 경험치와 규칙을 토대로 전략을 수정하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것도 이렇게 귀찮고 하기 싫은 거 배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긍정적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남녀 관계를 게임으로 보고 고민하다 보면 어? 뭐야 왜 이렇게 쉽지? 하고 깨달음을 얻는 순간이 생각보다 금방 옵니다. 자, 당신은 경험치도 얻고 또 전략도 얻었어요. 이거 활용해서 하다가 보면 솔직히 여자는 거기서 거깁니다. 당연히 뭐 한두 번 만나고 나서 이게 오진 않겠지만 게임처럼 계속 그냥 쭉쭉 만나다 보면 뻔하다 싶은 순간이 금방 와요. 그럼 당신은 여자 만날 때 긴장을 안 하게 되고 또 바이브가 좋아집니다. 진짜 게임하듯이 여자랑 상호작용을 즐기게 되는 거죠. 이런 여자 반응이 이전에 못 보던 반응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못 만나봤던 급의 예쁜 여자들한테도 호감이 나올 거예요. 그 여자들이 갑자기 고백한다거나 좋아하는 티를 팍팍 낸다거나 당신에게 관계를 자꾸 정립하려 한다거나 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당신은 더 자신감이 생기고 또 바이브가 좋아지고 이렇게 선순환이 되겠죠. 그러니 지금 남녀관계로 스트레스 받는 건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관점만 잘 잡고 실력을 올려나가는 것, 그게 지금 하셔야 할 겁니다. 하면 돼요. 그냥 믿으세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여자와의 관계를 면접처럼 대하지 말고 게임으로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자, 게임이기 때문에 첫 번째, 이기면 보상, 지면 경험치를 얻는다. 두 번째, 모든 게임에는 공략집이 존재한다. 세 번째, 스트레스 받으면 잘하고 있는 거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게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빼먹었는데 러스트해커 채널 구독하면 더 빨리 성장합니다. 이건 팩트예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